안녕하세요. 명품언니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민락센텀비치푸르지오 48평형 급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리모델링 비용을 감안하셔도 착한 매매가에 나온 매물입니다. 실매물 영상으로 소개드리겠습니다. 현관을 들어서면 입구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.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. 먼저 작은 방 1입니다. 붙박이장 있고요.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. 앞동들 사이로 사이 조망이 나옵니다. 중문으로 해서 작은 방 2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서도 수영강 조망이 나옵니다. 측면으로 보시면 광안대교 주탑 조망도 보입니다. 여기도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복도를 따라 먼저 주방 보시겠습니다. 디귿자로 된 넓은 공간의 주방입니다. 간이 싱크대도 있습니다. 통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 없고요. 세탁실 및 다용도실입니다. 거실 주방 일체형의 판상형 구조입니다. 거실 창문으로 마린시티와 사이 조망이 나옵니다. 최고층이라 개방감이 좋습니다. 넓게 빠진 거실 전경입니다. 작은 방 3입니다. 여기는 발코니가 있습니다. 진열장 들어가 있고요. 넓은 안방입니다. 발코니 확장되어 있고요. 안방에서도 마린시티와 수영강 조망이 나옵니다. 파우더룸 옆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. 넓은 부부 욕실입니다. 잘 보셨나요? 48평형 최고층 매물이며 매매가는 8억 초반입니다. 지금 보시는 사진은 앞동 48평 중층의 조망사진입니다. 이 매물은 8억 후반에 나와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주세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